자, 얘들아, fx가 부담스럽진 않아. 아, 니네 얘들아 fx 구하려면 구할 수 있잖아. 얘들아, 다 그리려면 그릴 수 있고. 뭐 2차 함수랑 1,1이랑 1보다 클 때 2차 함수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아니겠니? F는 그리려면 그릴 수도 있어. 얘들아, 기역과 니은까지는 볼 것도 없어. 왜냐면 특정한 포인트를 줬거든. 1에서 수렴하네. 그럼 좀 이따 1 플러스 1 빼기 넣어서 우리가 보면 되는 거 맞아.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다 2 플러스 넣을 건데 합성함수니까 좀 이따 상극한 하극한까지 조금 신경 써주면 되는 거 맞아. 상하극한을 양적인 개념으로 신경을 쓸 수도 있고, 아니면 그게 좀 힘들면 그림 좀 그려가지고 얘들아 우리가 방향에 관련된 내용으로 신경을 써줄 수도 있어. 이거 괜찮아. 근데 문제를 파악을 할 때 디귿이 얘들아 굉장히 힘든 거야. 얘들아, F의 fx가 만약에 너희한테 뭐 이런 문제가 야 이거가 1에서 연속이냐? 뭐 2에서 연속이냐? 이렇게 물어봐 버리면 특정한 포인트를 줬지만 지금은 너희한테 불연속점을 다 찾아봐라. 불연속인 점 몇 개니? 그럼 뭐 해줘야 돼? 우리가 걱정 포인트 일일이 찾아서 일일이 다 검사해줘야 되는 거 맞아? 그리고 니네가 잘해줘야 되는 게 봐봐. 원래 원칙은 이거야. 모든 걱정 포인트를 다 잡아. 그 다음에 다 얘들아 어때야 돼? 조사를 해줘야지 돼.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너희가 뭐 하루 이틀 내로 되는 건 아니지만 엄청난 경험치가 쌓이게 되잖아? 그럼 너희가 걱정 포인트를 구하면서 아 여기선 당연히 불연속이겠구나, 여기선 연속이겠구나, 이런 게 얘들아 보여. 그러면 엄청난 시간을 줄일 수가 있겠지. 이거 괜찮아 얘들아? 길게 디귿은 좀 이따가 길게 한번 풀어볼 거니까 잘 한번 따라 해봐봐. 자, 일단 기역 니은은 예의상 빨리 풀고 넘어갈 수 있도록 좀 할게요. 자, x가 1로 가니까 여기다 1 대입한 것처럼 여기다 1 대입한 것처럼 보잖아. 위에다 1 대입한 것처럼 보게 되면 몇 나오니? 마이 나오지. 절대값 씌우니까 2. 여기다 1 대입한 것처럼 2 나오지. 그럼 절대값 씌우면 2. 당연히 얘들아 2네. 기역 너무 쉬워. 자, 바로 니은 갈게. F, F2 플러스. 그럼 중요한 건 F2 플러스. 당연히 여기다 2를 대입한 것처럼 보면 1은 1인데 우리가 중요한 건 1이냐 1 플러스냐 1 빼기냐 상이냐 하냐 고정이냐 따져줘야 되는 거 맞아? 빠르게 너희는 얘들아 이거 위로 볼록인 건 알 거 아니야. 대칭축 1인 거 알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희가 위로 볼록이고 대칭축이 얘들아 1이고 여기 어딘가에 얘들아 어떤 점이 존재하는 거야? 2,1이라는 점이 존재하는 거야. 내 말 맞아? 근데 F의 2 플러스니까 화살표 자체가 이거지. 1은 1인데 어떤 1이야? 1 빼기. 솔직히 이건 여기다가 2 플러스를 대입한 것처럼 양적인 개념으로 가기가 되게 애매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림을 그려서 방향성을 가지고 하극한이구나 라는 걸 구해주는 게 효율적일 거야. 그래서 너희가 얘가 1 빼기.
그럼 f의 1 빼기니까 여기에다가 마치 1을 대입해 한 것처럼 보게 되면 몇 나오게 되니? 마이너스 1을 수렴하게 되니? 그래서 일단 기역과 니은이 둘 다 맞습니다. 자, 그래프를 한번 내가 이제 그려볼 수 있도록 할게. 설명을 위해서 필요해서. 자, 이 그래프는 얘들아 1, 몇이었다고 하더라? 1 대입한 것처럼 보면 마이너스 2였던 거 맞아? 대칭축은 얘들아 뭐인 거야? 대칭축이 얘들아 이제 x는 1인 거니까 1보다 왼쪽이라는 건 2차 함수의 반쪽을 그릴 거야. 1, 마이너스 2가 꼭지점이었을 거거든. 여기에 1, 마이너스 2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얘들아 그래프가 그려질 거야. 참고적으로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이야. 됐니? 그 다음에 1일 때 함수값은 1인가 봐 얘들아. 내가 라인을 좀 놓고 여기 어딘가에 이제 1,1이 찍혀 있는 거지. 그 다음에 1보다 클 때는 위로 볼록인데 1,2가 꼭지점인 거 맞아? 1,2를 꼭지점으로 놓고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그래서 여기가 지금 2야. 그래서 이 녀석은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이라는 그래프의 일부분이고, 이 녀석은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라는 녀석의 일부분이 지금 되는 거야. 이거 괜찮니 얘들아? 너희가 알다시피 얘들아, 물론 그리기 전에도 알았겠지만 얘 연속이고 얘 연속이야. 근데 이 세 개의 함수가 1에서 만나지 않지. 요 말 이해돼 얘들아? 함수값은 1인데 좌극한 값은 얘들아 마이너스인데 우극한 값은 2가 되는 거 맞아? 자, 앞으로 얘들아 진도를 나가기 위해서 자 봐봐. FA랑 FA 플러스랑 FA 빼기 중에 하나만 달라도 불연속이야. 근데 지금 이건 셋 다 다르지. 셋 중에 두 개만 갖고 하나만 다를 수도 있잖아. 근데 이건 셋 다 다르지. 졸라게 불연속이지. 맞니? 이런 걸 우리끼리 개판 불연속이라고 할 거야. 적어놔. 개판이야 얘들아. 다 달라 얘들아. 뭐 아깝지도 않아. 막 함수값 우극한 똑같은데 좌극한만 다르고 막 이런 게 아니야. 개판이야. 개판 불연속이야. 아까 내가 말했지. 걱정 포인트를 일일이 너희가 이제 다 체크해 봐야 되는 게 정석이긴 하지만 나는 그걸 너희가 뛰어넘기를 바래. 올해 안에. 알겠니 얘들아? 특강 프린트 가면 요거 내가 설명을 할 게 좀 있어가지고 일단 좀 적어 놓는 거야. 그러니까 뉘앙스가 뭔지 알겠지? 왜 개판인 줄 알겠지? 하나도 안 아깝지 얘들아? 무슨 말인 줄 알겠지? 그래서 뭐 이런 거.
가끔 뭐 이런 말 있잖아. 짤 같은 거 보면 뭐 어떤 애가 막 뭐 거기 뭐야 내 친구 그러니까 아무튼 뭐 얘긴데 얘들아, 자기 어떤 애가 막 되게 무슨 공무원 시험에 떨어져서 너무 안타까워 하더래. 너무 아까워 하더래 애가. 근데 성적표를 보니까 하위 6%야. 상위가 아니라 하위 6%면 하나도 안 아깝지 않아? 좀 그런 느낌이라고 좀 볼 수 있는 거 맞아? 퍼센트가 뜬다 그러더라고 공무원 시험은. 자, 그러면 지금 봐볼게 얘들아. Fx는 x는 0에서만 불연속이니까 너희는 f의 fx, 자 그러면 f똥의 f의 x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볼게. 1이다. 1, 1 미쳤나봐. 1 되니? 그럼 당연히 얘들아 x가 f를 만날 때 누가 걱정스러워? 1일 때 당연히 걱정해줘야 되는 거 맞아? 이거 아까 다 했던 거야. 얘가 또 몇일 때도 해줘야 돼. 얘가 또 1일 때도 걱정 포인트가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fx가 1인 것도 걱정 포인트야. Fx가 1이 되는 점은 내가 이렇게 y는 1을 좀 그어볼 수 있도록 할게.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러면 요점 여기를 알파라고 놓게. 그 다음에 1, 1, 1. F가 1이잖아, 그치? 근데 1은 이미 걱정 포인트에 들어가 있다, 그치? 그 다음에 여기를 얘들아 베타라고 할게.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래서 걱정 포인트가 얘들아 x가 알파랑 1과 베타까지 이렇게 나오게 돼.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럼 일단 너희는 처음이니까 쭉 내가 한번 좀 풀어볼 건데 얘들아 1에서 먼저 빨리 해버리자 얘들아. 그럼 얘네 여기다 1 넣어주면 아이고 아이고 지워놓고 할게 얘들아. 이거는 F에 F에다 1도 한번 넣어야 되고 여기에다가 1 플러스도 넣어야 되고 F에 1 빼기도 넣어줘야 되는 거 맞아? F1은 몇인데 얘들아? 1. 그럼 이건 1. F1 플러스는 몇인데 얘들아? F1 플러스가 몇이야 얘들아? 2인 거 맞아? 그럼 여기다가 얘들아 이제 2는 인데 어떤 2야? 2 빼기인 거 맞아? 그럼 2 빼기는 어차피 여기다가 대입한 것처럼 우리가 보게 될 거잖아? 그럼 이거 몇 나와? 이것도 1 나와. 자, 그 다음에 너희가 F1 빼기 봐봐 얘들아. F1 빼기는 마이너스 2 플러스야? 마이너스 그 뭐시냐 얘들아 2 플러스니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를 마치 대입한 것처럼 보는 거 맞아? 이거 괜찮니? 그래서 마이너스 너희가 얘들아 2를 대입한 것처럼 보시게 되면 이건 몇 나와 얘들아? 없어지고 마이너스 1 나오게 되는 거 맞아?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1에서는 뭐가 되는 거야? 합성함수가 불연속이 되는 거야. 계산 틀린 거 없겠지? F의 1 빼기니까 얘들아 F1 빼기면 마이너스 2 플러스구나. 마이너스 2 플러스인데 어차피 여기다 마이너스 2 대입한 것처럼 볼 거잖아. 그럼 3, 7 나오냐? 아무튼 졸라 불연속이야.
근데 지금부터 하는 건 이제 개판 불연속 얘기인데 잘 생각을 해봐. 얘들아, 아까 전에 1에서 불연속인 이유가 나 함수값 딱 내가 버티고 있는 거 함수값이잖아? 오른쪽 왼쪽에서 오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세 개가 다 다르지 않냐? 그럼 잘 생각을 해봐 얘들아. 너희가 지금 이 부분에서 어차피 이런 애들이 얘들아 지금 몇으로 간단 말이야 얘들아 지금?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얘들아 지금 몇으로 간단 말이야? 1로 가서 내가 일일이 다 지금 계산을 한 상황이잖아. 지금 같은 경우는 얘랑 내가 알파 베타 연속성 따지는 걸 너희가 비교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자, 다시 잘 봐. 빨간색 지워버리고 알파에서 따질 때 F의 F 알파, F의 F의 알파 플러스, 그 다음에 F의 F 알파 빼기 세 개가 다 같은지 다른지 봐야 되잖아. 근데 F 알파는 1이야. 그럼 F1은 몇이야? 1이야. F 알파 플러스는 몇이야? 1 빼기지. F 알파 플러스니까 요렇게 가니까 얘들아 1 빼기인 거 맞아? 그럼 F1 빼기는 몇이야? 마이너스 2야. 얘들아 얘는 몇이야? F 알파 빼기는 이렇게 오니까 몇이야? 1 플러스지. 그럼 F1 플러스니까 몇이니 얘들아? 얘는 2가 되는 거 맞아? 불연속이야. 근데 나는 1일 때는 분명히 해봐야 알아. 근데 이거일 때는 알파일 때는 안 했으면 좋겠는 게, 자, 다 봐봐. 너희가 알파로 갈 때 상황을 한번 봐봐. 알파를 넣으면 1이지. 알파에 대한 좌극한 우극한이 분명히 1로는 가는데 상극한 하극한을 끼고 있지. 근데 아까 전에 개판 불연속이었지. 어차피 세 개가 다 달랐지. 다시 얘들아 세 개가 다 달랐지. 그럼 당연히 얘들아 알파 넣었을 때랑 알파 빼기 알파 플러스의 상극한과 하극한 둘 중에 하나라도 존재하는 순간 무언가 다른 게 있을 거 아니야. 실제로 우리가 얘를 일일이 계산할 필요 없이 개판 1에서 개판 불연속이었기 때문에 그냥 여기선 불연속하고 바로 넘어갔으면 좋겠는 거야. 베타를 그렇게 한번 처리를 해볼게. 이래 베타를 넣으면 1이야. 맞니 얘들아? 지금 F 안에 F가 들어가 있잖아. 얘가 1일 때도 있고 이렇게 1 빼기일 때도 있고 이렇게 1 플러스일 때도 있단 말이야. 근데 세 개가 다 다르다며. 세 개가 다 다르니까 너희가 어떤 거야? 계산해볼 필요도 없이 얘들아 무조건 뭐가 되는 거야? 불연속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 맞아? 물론 여기 단계를 너희 보러 막 연습을 해오라는 거랑은 좀 달라 얘들아. 어쨌든 너희는 경험치가 엄청나게 높아져야 이 개판 불연속일 때 그냥 확인 안 하고 넘어가는 것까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너희는 베타랑 베타 플러스랑 베타 빼기랑 넣어서 푸는 게 정석적인 방법인 건 맞아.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개판 불연속이 아닐 땐 니네가 되게 조심해줘야지 돼. 이 문제를 풀 때. 정말 조심을 해줘야 되는 입장이 얘들아 어떤 것 때문이냐면은, 자, 어떤 그래프가 얘들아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요 부분을 한번 봐봐봐 얘들아. 좀 확대해서 이런 부분을 한번 봐봐봐. x가 2일 때를 한번 생각을 해봐봐.
불연속이야. 불연속인데 불연속인 이유는 함수값이랑 우극한은 똑같아. 내 말 이해돼? 근데 좌극한하고만 다르기 때문에 불연속이 되는 거 맞아? 내 말 이해돼, 얘들아? 내 말 이해되겠니? 이런 건 개판 불연속이 아니란 말이야. 이런 문제가 합성이 됐을 때는 방금처럼 얘들아 확인을 해봤을 때, 위에 문제처럼 확인을 해봤을 때 연속이 될 수 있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합성을 만약에 G에다가 G를 얘들아 합성을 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얘가 얘들아 2인데 다 얘들아 뭘 갖게 되면 얘가 2에 대한 상극한만 가져버리게 되면 좌극한 우극한이 둘 다 상극한이 나와버리는 경우가 존재한다면 어떠니 얘들아, 얘는 연속이 될 수도 있는 거 맞아? 그러니까 이런 개판 불연속이 아닐 땐 일반적으로 나는 꼼꼼하게 얘들아 다 일일이 해보는 편이야. 근데 개판 불연속이면 상하극한 둘 중에 하나가 보이는 즉시 그냥 갖다 버린단 말이야. 불연속이니까. 좀 어렵지 얘들아. 그래서 개판 불연속은 너희가 그냥 아 저런 걸 개판 불연속이라고 한다라는 것 정도만 알아줄 수 있도록 하시고 너희는 정석적인 방법을 통해서 44번 다 풀어봤으면 좋겠어. 일단 디귿 맞네 얘들아. 해보니까 몇 개 나왔어? 3개가 나오지 않았니? 이거 괜찮니 얘들아? 먼저 푼 후에 너희가 아 그래 알파랑 베타는 아 이게 당연히 확인할 것도 없이 불연속이겠구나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으면 좋고, 아니면 좀 더 이거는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고. 됐니? 아무튼 이렇게 좀 풀 거고.